아, 배고프다. 뭘 먹지? 아, 포카리스웨트로 라면을 끓여 먹으면 도대체 무슨 맛이 날까? 아, 한번 끓여 먹어볼까? 오! 포카리스웨트. 오! 삼양라면. 이 두 개를 섞으면 냄비에다가 이제 포카리스웨트를 넣습니다. 아, 끓어. Oh, shit. 일단 냄새 한번 맡아. 오, fuck! 이거 뭐야? Shit. 일단은 넣어볼게요. 오! 아, 포카리 냄새 존나 나. 와. 이제 여기서 3분만 기다리면 됩니다. 3분 뒤. 그래도 좀 맛있어 보이긴 한다, 그지? 어? 이제 뚜껑 닫고 30초만 기다리면 완성입니다. 어우, 씨. 좀 맛있어 보이긴 한다, 그래도. 일단 냄새는 어우, 씨. 일단 냄새는 그렇게 막 좋진 않아요. 포카리스웨트라면 과연 어떤 맛일지. 생각보다 괜찮은데요? 나 막 구역질하고 싶었는데. 근데 생각보다 나쁘지 않아요. 진짜 라면 끓여 먹기 심심할 때 한번 해보면은 나쁘지 않다, 이 정도? 한번 국물만 먹어볼게요. 국물만. 되게 새콤달콤해졌다고 해야 되나? 아, 라면에 밥 말아 먹어야 되지 않겠어요? Oh, shit. 계속 먹으니까 존나 질리네요. 아, 이게 면이랑 먹은 거랑 밥이랑 먹은 거랑 좀, 국물에 밥 비벼 먹은 거여서, 어우, 좀 물리네요. 그래도 막 맛없는 건 아니에요. 지금 한 이만큼 남아있거든요. 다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처음엔 맛있다가 이게 점점 포카리 이거 국물 남아가면 남아갈수록 포카리의 그게 세져가지고 진짜 같아요. 아, 딱 냉면 끓여 먹는 맛이에요. 쉣. 다 먹었습니다. 그래도. 싸발. 라면은 정상적으로 끓여 먹어라.
구독을 안 누르면 난 울지도 몰라. 좋아요 안 눌러주면 난 사라질 거야. 기왕이면 눌러줄 수 없니 알람 설정과 댓글도 달아줄래. 난 너무 외롭단 말야. Baby, 딴 건 없어. 그저 내게 구독 on me. Baby, 딴 거 필요 없어. 그저 좋아요 on me. Baby, 딴 거 필요 없어. 알람 설정 on me. 날 지켜봐 줄래. 그러니 subscribe on me.